자, 엔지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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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고 행복하자. 신세계 경로당. 다시 시작. 자, 다 같이 화이팅. 시작. 화이팅! 어, 하나, 둘, 셋. 내고 일이 화이팅! 어, 너무너무 좋아요. 자, 어머니, 올 한 해도 건강하고 행복하세요. 올 여름도 건강하게 보내시고, 네, 다시 한번 건강하고 행복하자. 시작! 건강하고 행복하자. 내고 일이 화이팅! 오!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그대 사랑이 나였으면 좋겠다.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든든한 품에 안겨 잠들고 싶어라. 내 사랑의 보금자리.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 없어. 백도 필요 없어. 당신만 있으면 돼. 아무것도 바라지 않아요. 당신만 있으면 돼. 한눈 팔지 않고 사랑할래요. 돈도 필요